안녕하세요. 제로치매입니다. 오늘은 고사성어 노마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춘추시대 제환공이 관중과 습분과 함께 고죽국을 토벌하고자 많은 군사를 이끌고 진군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봄에 출진한 군사들이 겨울이 돼서야 회군하는 바람에 너무 깊은 곳까지 들어오게 되어 길을 헤매게 되었습니다. 적진 한가운데서 길을 잃은 상황에 매서운 추위까지 겹치는 바람에 갈팡질팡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관중이 나서서 늙은 말의 지혜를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경험이 많아 돌아갈 길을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제환공은 관중의 조언을 들어 늙은 말 몇 마리를 풀어주었는데 말들이 봄에 올라온 길을 고스란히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덕분에 병사들은 무사히 길을 찾아 회군할 수 있었습니다. 후에 한비자는 관중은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늙은 말을 통해 배우기를 수치로 여기지 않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늙을 노, 말마, 어조사지, 지혜지, 노마지지. 늙은 말의 지혜라는 의미로 연륜이 깊고 경험을 많이 쌓은 사람이 갖춘 지혜를 뜻하는 고사성어입니다. 우리도 노마지지를 꿈꾸며 해마를 깨우는 여러분들 되기를 제로치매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